예, 반야심경 틱낫한 스님이 새 번역한 반야심경 강 건너 참자유에 이르는 지혜 한번 읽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이 강 건너 참자유에 이르는 지혜인 반야바라밀다를 깊이 수련할 적에 오온이 모두 비어있음을 불현듯 발견하고 이 깨우침으로 모든 괴로움을 극복하였느니라. 사리푸트라여, 이 몸 자체가 비어있음이요 비어있음 자체가 이 몸이니라. 이 몸은 비어있음과 다르지 않고 비어있음은 이 몸과 다르지 않느니라. 느낌, 인식, 우리의 의지작용, 의식 또한 이와 다르지 않느니라. 사리푸트라여, 모든 현상은 비어있음의 표식을 지니나니 그 참된 본성은 태어남도 없고 죽음도 없고 존재도 없고 비존재도 없고 더러움도 없고 깨끗함도 없고 늘어남도 없고 줄어듦도 없는 본성이니라. 이런 까닭으로 비어있음 가운데 몸도 느낌도 인식도 마음의 의지작용도 의식도 따로 존재하는 분리된 자아개체가 아니니라. 모든 현상은 18가지 영역인 18계, 즉 6가지 감각기관인 육근과 6가지 감각 대상인 육경과 6가지 의식작용인 육식 또한 따로 존재하는 분리된 자아개체가 아니니라. 십이연기 생겨남과 그 소멸됨 또한 따로 존재하는 분리된 자아개체가 아니니라. 괴로움도 괴로움의 원인도 괴로움의 멸함도 괴로움의 멸하는 길도 깨달음의 성취도 따로 존재하는 분리된 자아개체가 아니니라. 이를 볼 수 있는 사람은 누구든 더 이상 성취하고 깨달을 것이 없느니라. 강 건너 참자유에 이르는 지혜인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는 보살은 더 이상 마음에 아무 걸림이 없으며 마음에 아무런 걸림이 없음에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고 그릇된 인식을 타파하여 완전한 열반을 실현할 수 있느니라. 과거세와 현재세와 미래세의 모든 부처는 강 건너 참자유에 이르는 지혜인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여 진정하고 완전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느니라. 그러므로 사리푸트라여, 강 건너 참자유에 이르는 지혜인 반야바라밀다는 위대한 진언이요 더없이 밝은 진언이요 최고의 진언이요 견줄 바 없는 진언이요 온갖 괴로움을 없애는 불의 진리임을 알지어다. 강 건너 참자유에 이르는 지혜인 반야바라밀다를 찬탄하는 진언을 다음과 같이 이르노라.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예, 오늘 11번째 장 별은 곧 의식이다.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모든 현상의 18가지 영역인 18계, 즉 6가지 감각기관인 육근과 6가지 감각대상인 육경과 6가지 의식작용인 육식 또한 따로 존재하는 분리된 자아개체가 아니니라. 경전에서 우리는 삼라만상을 18개의 세계에서 모두 찾아볼 수 있다는 사실을 배웁니다. 이 세계를 18계라고 하는데 18계는 6개의 감각기관인 육근, 6개의 감각대상인 육경, 6개의 의식작용인 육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8계는 인간 경험의 영역을 거의 완벽하게 묘사하였으며 이는 부처님 시대에는 참으로 놀라운 성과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현대과학 덕분에 우주가 우리의 오감으로 감각하고 인식하는 범위 그 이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든 감각이 상당히 제한적이라는 사실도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개의 귀는 사람이 듣지 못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사람의 청각이 인식하는 것보다 주파수가 높거나 낮은 소리는 사람의 지각 범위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빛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감지하지 못하는 파장을 띠는 빛은 존재합니다. 우리보다 감각이 예민한 종들이 인식하는 우주는 사람의 상상보다 훨씬 위대하고 아름다울 것입니다. 동물 중에 후각과 청각이 사람보다 훨씬 예민한 종들이 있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색 수용체가 3개뿐이지만 사마귀 새우는 눈에 16개 이상의 색상 수용 원추세포가 있어서 각기 다른 색을 감지합니다. 색 수용체가 3개만 있어도 아름다운 무지갯빛을 볼 수 있는데 우리에게 사마귀 새우 같은 눈이 있다면 눈앞에 얼마나 놀라운 광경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박쥐는 일종의 음파 탐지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최대 3km 앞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날아가 부딪히는 일이 없습니다. 작은 모기조차도 적외선 스펙트럼을 볼 수 있어 어둠 속에서 사람을 물기에 가장 좋은 부위를 찾아냅니다. 우리의 감각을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 감각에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줄 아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세상 및 세상의 다른 동식물들과 관계를 맺을 때 너무 잘난 척하거나 함부로 굴지 말아야 합니다. 최근 과학은 우리에게 오감 이상의 감각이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피부에 존재하는 수용체 뉴런은 종류가 다양합니다. 촉각, 추위, 열 또는 통증 하나밖에 감지하지 못하는 수용체도 있습니다. 각각의 수용체는 개별 기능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내이에는 미로라고 하는 감각기관이 있어서 우주에서도 우리 몸의 위치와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감각 덕분에 우리는 서고, 걷고, 눕고, 앉고, 달리고, 뛰어오를 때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과학의 도움을 받아 감각기관의 한계를 인식하거나 보고 듣고 이동하는 능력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천리안도 없고 투척 능력도 없으며 마음대로 순간 이동할 수 있는 힘도 없지만 현대과학 기술 덕분에 수천 킬로미터 밖에서 벌어지는 일을 실시간으로 보고 들을 수 있습니다. 음속으로 여행할 수도 있고 우주로 날아가 이웃 행성을 방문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감각은 전자기 스펙트럼 전체로 확장되어 이제는 전자 전파 주파수에서만 감지되는 방사성운까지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18계는 현상을 설명하는 훌륭한 표현입니다. 이 책에 수록한 반야심경 새 번역에서는 눈에서 마음의식 이르기까지 어떤 세계도 없느니라고 하기보다 6가지 감각기관인 육근과 6가지 감각대상인 육경과 6가지 의식작용인 육식 또한 따로 존재하는 분리된 자아개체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6가지 감각기관이 각기 따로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우리 마음이 지어낸 잘못된 인식입니다. 두 손을 마주하고 손뼉을 치면 소리가 일어나듯이 눈이 형상을 접하면 시각이 일어납니다. 무엇 하나 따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각 영역은 다른 모든 영역과 더불어 존재할 따름입니다. 18계에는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눈은 영구적이지 않으며 항상 변화의 과정에 있습니다. 형상 또한 영구적이지 않아서 우리가 직접 인식할 수는 없지만 언제나 미세한 열 에너지로 진동하며 주위 환경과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사물을 보거나 감지하는 과정에서 우리 뇌가 끊임없이 회로를 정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뇌는 계속해서 새로이 신경을 연결하고 낡은 신경 연결을 보강하거나 폐기합니다. 고정된 것도 없고 그대로 머무는 것도 없습니다. 삼라만상의 본질은 유기적이어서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눈이 보는 게 아니다. 영어에서는 흔히 이런 표현을 씁니다. 눈이 본다, 코가 냄새를 맡는다, 귀가 듣는다. 이것은 자연스럽고 일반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우리는 어떤 행위가 가능하려면 행동을 하는 주체, 즉 행위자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눈이 본다는 표현을 씁니다. 보는 것은 하나의 행위이며 눈은 본다는 행위의 주체인 행위자입니다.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익숙한 사고방식입니다. 그러나 보는 주체가 눈이 아니라는 사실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눈이 형상을 접하면 시각이 일어납니다. 눈은 시각을 가능케 해주는 여러 가지 조건 중 하나일 뿐입니다. 눈 이외에도 빛, 형상, 시간, 공간, 시신경, 뇌를 비롯한 많은 조건이 필요합니다. 눈을 보다 라는 동사의 주어로 삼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시각은 눈이며 형상과 동시에 일어납니다. 다른 감각기관도 눈과 마찬가지여서 감각 대상이 있고 조건이 맞으면 청각이나 생각 등이 일어납니다.
마음과 마음의 대상이 만난 결과로 일어난 생각은 있지만 그 생각의 주체는 없습니다. 느낌은 있지만 느낌과 느끼는 주체는 별개가 아닙니다. 무아는 행위의 바깥에 존재하는 영구적이고 불변하는 자아가 없다는 뜻입니다. 시각, 청각, 암, 촉각 등이 가능한 것은 다양한 현상이 합쳐진 결과입니다. 우리는 생물학과 물리학의 도움으로 정신과 물질, 마음과 소마에 대한 이분법적인 관점에서 벗어나 몸과 마음이 함께 연결되어 더불어 존재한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불안, 분노, 두려움, 슬픔, 절망 같은 마음의 의지작용은 신경 충동 및 신경 전달 물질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몸이 왜 우리 마음의 지속이며 우리 마음이 왜 우리 몸의 지속인지를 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이제는 신경과학자들도 우리 뇌가 사회적 뇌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 엄마와 아기 사이의 상호작용, 다른 사람 등이 없으면 우리의 뇌는 인간의 뇌가 될 수 없습니다. 놀이와 사회적 작용이 없이는 우리의 뇌와 감각의식이 제대로 발달하지 못합니다. 볼 수 있는 능력, 즉 눈의식은 주위 환경과 상호작용하고 탐험하는 과정을 통해서만 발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의식은 주관적이며 우리 내면에서 솟아올라서 밖으로 나가 객관적인 세계를 접한다고 생각하는 과학자들이 아직 많습니다. 그러나 이는 이분법적인 시각입니다. 우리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고 달과 별과 은하를 볼 때마다 이러한 것들이 의식과 따로 존재하지 않음을 알아차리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우주 만물에는 의식이 있습니다. 의식이 없다면 해와 달과 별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어떻게 우리가 보고 알 수 있을까요? 별과 달은 곧 의식입니다. 의식이 곧 별과 달입니다. 별과 달을 보면 우리 자신의 마음이 보입니다. 인지된 대상을 보면 인지하는 주체가 보입니다. 우리 6가지 감각의식과 6가지 감각 대상은 분리된 자아개체가 아니며 각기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감각의식과 의식의 대상은 항상 동시에 일어납니다. 철학의 한 분야인 현상학에서 이야기하듯이 의식은 항상 무언가에 관한 의식입니다. 이것을 볼 수 있을 때 우리는 18계, 눈의 형상, 생각하는 주체, 그 생각, 별과 의식 등 모든 현상을 하나됨을 보게 됩니다. 12장 모든 것은 형성되어진 것. 12연기의 생겨남과 그 소멸됨 또한 따로 존재하는 분리된 자아개체가 아니니라.
여러 경전 해설에서 언급한 12연기의 가르침은 윤회, 카르마의 과보, 윤회의 주기 등에 대해 설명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세속의 전통적이고 상대적인 진리인 속제에서 속하며 불교의 가장 심오한 가르침과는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연기의 올바른 뜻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렇게 회복한 연기는 우리를 궁극적인 진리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 환생, 카르마의 과보, 생과 사가 돌고 도는 윤회라는 개념은 부처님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사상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출현하기 전인 기원전 7세기나 8세기 무렵부터 인도에 <clears throat> 이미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례를 우파니샤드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그 중에는 부처님 생전에 등장한 것도 있고 불멸 후에 등장한 것도 있습니다. 카르마에 대한 믿음은 사람은 무엇을 하든지 그 결과를 겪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뿌린 대로 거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환생을 거듭하며 이 생에서 행한 것이 다음 생을 좌우한다고 믿었습니다. 사람의 몸 안에 불멸의 영혼이 존재한다고 믿었고 몸이 죽어서 흩어지면 영혼은 몸을 떠나 새로운 몸을 찾는다고 믿었습니다. 윤회를 거듭한다는 관념은 영혼이 존재한다는 관념과 함께 마련입니다. 반면 불교는 불멸의 영혼이라는 것은 존재한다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불교는 까르마와 윤회라는 가르침을 받아들이기는 했지만 그 내용을 탁월하게 수정했습니다. 연기. 연기는 현상의 발현을 설명하는 불교의 근본 가르침입니다. 세상 만물은 상호 의존한 가운데 발생하는데 이는 여러 가지 원인과 조건이 합쳐진 결과입니다. 연기를 뜻하는 산스크리트어인 프라티냐 삼유파다는 의존하는 가운데 일어나다는 뜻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연기를 설명하는 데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연결고리인 인연의 수는 12가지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이 항상 12연기 혹은 12인연에 대해 설파하신 것은 아닙니다. 12가지가 아닌 가지수로 연기를 설명하신 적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플럼 빌리지에서는 10연기와 12연기를 가르쳤고 최근에는 4연기와 5연기를 가르쳤습니다. 전통적으로 첫 번째 인연은 무명, 즉 어리석음입니다. 이 가르침에 따르면 망상이나 무지를 뜻하는 무명은 충동, 행동, 성향이라고 풀이하는 행을 일으킵니다. 따라서 망상은 잘못된 행동 또는 잘못된 충동을 야기합니다. 이 에너지는 맹목적이기에 고통을 불러옵니다.
다음으로는 행동으로 인한 의식이 있습니다. 이 의식에 근거하여 몸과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몸과 마음이 있기 때문에 6개의 감각기관과 그 감각 대상이 있습니다. 이를 육입처라고 합니다. 육입처가 있기에 접촉이 일어납니다. 접촉으로 인해 느낌이 일어납니다. 느낌이 있기에 갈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갈망이 있기에 취하려고 듭니다. 취하려고 들기에 존재가 있습니다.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태어나서 거듭되는 윤회를 겪어야 합니다. 또한 태어났기 때문에 늙고 죽어야 합니다. 이는 연기를 나타내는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12연기는 환생과 부활을 설명하는 데 목적을 두지만 궁극적 차원에 이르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설탕은 달콤한가? 12연기에 대한 전통적인 해석의 첫 번째 단점은 두 번째 고리인 행의 설명에 있습니다. 삼스카라라는 단어는 성, 즉 형성된 것 또는 복합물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환생을 설명할 목적으로 12연기를 사용할 때 삼스카라를 카르마로 해석합니다. 카르마는 우리를 또 다른 삶으로 인도하는 몸과 말, 그리고 마음의 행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삼스카라라는 단어를 이 같은 뜻으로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보다는 우리가 세상에서 인식하는 현상을 묘사하기 위해 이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커피를 마실 때 설탕을 넣는다고 합시다. 설탕을 분자로 분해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뜨거운 커피에 설탕을 넣고 숟가락으로 저어주는 것입니다. 설탕 결정이 용해되어 설탕 분자가 되면 크기가 너무 작기 때문에 그 어떤 필터도 통과해버립니다. 설탕을 넣은 물은 필터로 걸러도 여전히 달콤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화학자에게 설탕 분자를 원자로 분해해달라고 부탁하면 화학자는 질량 분광기를 사용해 그 부탁을 들어줄 것입니다. 그러면 수조 개의 탄화 원자와 수조 개의 산소 원자, 수조 개의 수소 원자를 얻습니다. 이 세 가지 중 단맛이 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단맛은 단맛이 없는 성분으로만 만들어집니다. 탄소, 산소, 수소 원자는 적절한 방식으로 결합해서 단맛을 만들어냅니다. 이 원자들 중 어떤 것 하나라도 제거해버리면 단맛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세 가지를 다시 모아 결합하면 단맛이 생겨납니다.
고통도 그러하고 행복도 그러하고 부처님도 그러하고 구름도 그러합니다. 세상 만물이 모두 그러합니다. 모든 것은 형성되어진 것입니다. 꽃은 형성되어진 것입니다. 나무도 형성되어진 것입니다. 몸도 형성되어진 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의 결합으로 이루어진 것은 모두 형성되어진 것입니다. 형성되어진 것을 뜻하는 영어 단어 포메이션이 삼스카라의 영어 번역으로 안성맞춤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십이연기에 대한 전통적인 해석의 두 번째 단점은 우리가 갈망하고 취하려 들며 존재에 애착하게 만드는 원인이 오온이라고 착각하기 쉽다는 점입니다. 전통적인 가르침은 우리에게 의식, 몸과 마음, 6개의 감각기관, 접촉, 느낌이 있기 때문에 갈망이 일어난다고 암시합니다. 그러나 깨달은 자, 붓다를 보십시오. 붓다에게도 의식과 몸과 마음이 있습니다. 붓다에게도 6개의 감각기관, 접촉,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나 붓다는 갈망 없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붓다는 자유롭고 집착이 없으며 연민과 자비를 베풉니다. 붓다는 괴로움을 보면 마음 챙김과 집중 에너지를 일으키고 주변 대상이 자신에게 접촉하도록 허용하되 연민과 자비로 감싸 안습니다. 연민과 자비를 일으키고 키워나가기에 지극히 바람직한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접촉과 느낌이 오직 갈망하고 취하는 것만을 불러온다고 말한다면 이는 진실이 아닙니다. 괴로움의 원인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은 탓할 수 없습니다. 오온은 갈망과 취함을 불러올 수 있지만 또한 깨달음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온은 이해와 사랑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형성되어진 것의 실상을 바라보라. 어리석음에 빠진 사람은 형성되어진 것에 분리된 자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같은 관점에서 보면 형성되어진 것에는 시작과 끝이 있다고 생각하게 되고 태어남과 죽음에 대한 관념이 생겨납니다. 그러나 지혜를 발휘하면 형성되어진 것을 보았을 때 그 참된 본성은 태어남도 죽음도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태어남도 죽음도 없는 본질에 가닿을 수 있다면 그 형성되어진 것의 진면목을 제대로 바라본 셈입니다. 태어남과 죽음에 대한 관념은 언제나 존재와 비존재에 대한 관념과 함께이므로 괴로움의 원인으로 존재를 탓하는 것은 전통적 해석의 또 다른 단점입니다. 비존재 없이 어떻게 존재가 가능할 수 있을까요? 인연의 하나로서 존재하는 존재는 존재이자 비존재로 이해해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괴로워하는 것은 존재 때문이 아니라 존재와 비존재라는 관념 때문입니다. 접촉과 느낌은 갈망과 혐오를 불러올 수도 있고 자비와 자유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 되느냐는 우리가 감각기관과 접촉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접촉과 느낌이 일어나면 취하려 들 수도 있지만 내려놓고 자유로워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존재와 비존재라는 관념에 집착하기 때문에 괴로움을 겪습니다. 우리는 존재를 두려워하거나 혹은 비존재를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지혜가 있으면 태어남과 죽음이라는 관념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은 물론 이미 배웠듯이 존재와 비존재라는 관념에서도 자유로워집니다. 다섯 가지 인연. 이렇게 해서 우리는 괴로움이 생성되는 과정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리석음 혹은 망상 때문에 형성되어진 것에 분리된 자아가 있다고 착각하고 또한 그것이 영구하다고 착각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태어남과 죽음이라는 관념에 비추어 보기에 세상 만물을 존재와 비존재라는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바로 그 이유로 우리는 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돌고 돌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인연, 즉 오연기로 간단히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무명, 분리된 자아 개체로서 형성되어진 것, 생과 사, 존재와 비존재, 윤회. 반야심경은 이들 인연이 제각기 따로 존재하는 분리된 자아 개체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다섯 가지 인연 모두는 서로가 서로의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하나의 인연이 먼저 발생하고 나서 두 번째, 세 번째 인연이 뒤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연기라는 말의 뜻처럼 이것들은 서로 의지하여 함께 일어납니다. 하나가 있으면 다른 것들도 있습니다. 인연이 분리된 자아 개체가 아니라는 말은 이런 뜻입니다. 따로 존재하는 개인적 자아나 영혼이라는 관념은 태어남과 죽음이라는 관념, 존재와 비존재라는 관념, 형성되어진 것이 사람이 아닌 경우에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분리된 자아가 있다는 관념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당신은 아버지를 당신의 별개의 존재라고 생각하고 좌파와 우파를 별개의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세속적인 시선입니다. 반야심경의 가르침에 비추어 인연의 소멸을 살펴보면 그 인연 중 하나의 소멸이 다른 모든 인연의 소멸과 더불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리석음 혹은 망상이 일어났다가 저절로 쓰러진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다만 망상이 일어나지 않는 것 또한 다른 인연이 일어나지 않는 것에 달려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형성되어진 것을 더 이상 분리된 자아개체로 보지 않을 때 비로소 망상은 소멸합니다. 이들 인연이 발현되기를 그칠 때 지혜로부터 일어나 궁극적인 진리로 이어지는 인연은 다음과 같이 발현될 수 있습니다. 지혜, 무아의 상태로 형성되어진 것, 생과 사가 없음, 존재 비존재가 없음, 열반, 망상, 즉 어리석음이 없으면 형성되어진 것은 실제하는 그대로 보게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태어남과 죽음이라는 관점에서 보지 않습니다. 태어남과 죽음이라는 관점에서 보지 않으면 더 이상 존재와 비존재의 관념에 사로잡히지 않기 때문에 윤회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모든 관념이 소멸 상태인 열반에 드는 것입니다.